말복을 앞두고 폭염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폭염 경보 지역도 수도권을 비롯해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늘어났습니다. 지금 안성 고삼이 삼십칠 도까지 올라 있고요. 경주 삼십오 점 오 도, 서울도 삼십삼 점 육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수도권 곳곳엔 지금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만큼은 아니더라도 오늘도 전국 곳곳에서 벼락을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올 수 있겠습니다. 주말엔 폭염이 더 극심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우 강한 중형급 세력인 구 호 태풍 레끼마는 현재 타이완 북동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차츰 중국 연안을 따라 매우 느리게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진로는 유동적이지만 태풍의 가장자리에서 한반도로 수증기가 들어오겠습니다. 따라서 내일 밤부터 서해와 남해에선 거센 풍랑이 일겠고요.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